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로
내가 이 일을 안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수많은 히트작을 꼽을 수 있지만 여전히 새로움에 목말라 있다는 오늘의 주인공.
가슴에서 불끈불끈 전투력이 막 끓어오르네요.
최민식, 전도연 씨를 연예가 핫피플의 이야기를 전하는 김지유의 연예인에서 만나봅니다.
좀 부끄럽고 좀 예, 그냥 뭔가 이렇게 막 발가벗겨진 느낌이랄까요?
가장 뜨겁고 가장 거칠지만 가장 친근한 배우 최민식 씨의 연기 인생을 돌아보는 특별전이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 열렸는데요.
좀 약간 그 변주하는 모습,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부터 좀 모습이 좀 캐릭터가 변화되는 모습을 이렇게 나열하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래서
이번 특별전에는 최민식 씨의 변화하는 모습이 담긴 열두 편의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.
뭐 진짜 이번 영화제에 와서 아, 제가 옛날에 그런 걸 찍었구나라는 걸 새삼스럽게 알게 됐습니다. 진짜 제가 이십 대 때 대학 졸업할 때인가 사 학년 때인가 찍었었던 것 같은데, 아휴, 지금 이게 망신살이 뻗쳤지. <laughs> 많은 우리 동료 영화인들이 와서 볼 텐데, 야, 그때는 이거 완전 무슨 저 발연기에 아주 달인이었구만 뭐 이러면서 이제, 이제 농담들을 하면서 이제 놀림 당할 거 생각하니까 아주 끔찍합니다. <laughs>
장르나 역할을 가리지 않고 도전하는 동시에 남다른 선구안을 지닌 최민식 씨.
감성과 그 이야기가 저를 설득하면은 저는 일단 만남을 시도하죠. 만남을 시도해서 이 사람의 의도가 저하고 공통분모가 많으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결정을 하는 케이스입니다. 최근에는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가 그렇게 결정이 돼서 낮 세 시에 만나서 그 다음날 아침까지 술 먹으면서 그냥 바로 결정이 돼버리는, 그냥 제가 좋으면 하는 것 같습니다.
최민식 씨의 삶에 녹아든 연기를 향한 열정은 누구보다 뜨거웠습니다.
제가 지금까지도 너무 사랑하는 일이고 언젠가 만약에 그 사랑이 식을 때면은 미련 없이 떠날 것 같은데 너무 사랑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어서 좀 행복한 거죠. 감사하고 작품을 더 즐기고 더 음미하면서 그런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.